가봅시다. 이거 방어하러 가야 돼. 근데 우리 애가 쫓아가는 거 보니까 잘 싸우나 봄. 아, 저 먹고 싶다. 나도 한입 할래. 나 한입 하게 해줘. 아. 아, 어? <laughs> 아, <laughs> 팔랑크스 공기 준다. 원거리 공격 피해 감소. 야, 이거 깃발이 좀 다양하네. 뭐가 정확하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. 어? 근데 야, 저거 막아줘. 어? 잠깐만. 어? 아, 이거 안 돼. 어? 우리가 이기네? 이기는 거면 싸울만 할 듯? 이기는 싸움이면 참을 수 없지. 가자.
Yeah! On my flank!
다 나 따라와. 아, 맵. 어? 아, 맵 좀 맵 자리 개 좋아. 미쳤다 이거. 저기서 원형 지나는 거야 지금? 쟤 왜, 쟤네 뭐하냐?
Go!
여기가 선공인가봐. 아, 여기 자리 개 좋은데 이거 내려, 어? 아닌데? 오는데? 공기병으로 찔러보는 건 똑같죠. 아, 근데 여기 자리 너무 좋다. 맵 너무 이쁘다. 아이, 지금은 빌부터 먹어야 돼. 내가 뭐 못 이길 전투도 이겨내는 거 할 정도까지는 급이 안 돼요 지금. 잠깐만. 기병을 살짝 던져 넣네요 쟤네들? 무슨 생각이지? 어? 저 다리 건넌다. 머리가 좋아. 야. 아, 저 좀 벌써 유격전 들어갔고. 그럼 나도 포지션 잡아야겠죠? 아, 머리가 좋네. 위치 잘 잡네. 다리 싸움 하네. 와, 근데 이거 맵 개 좋다. 이쪽에 젠데도 다리가 있어도 좋고 저쪽에 젠데도 지형이 너무 좋아.
그러면 다리를 가면
Cavalry! Horse forward!
다리가 근데 너무 크다. 이거 틀어 막기에는 다리가 너무 큰데? 멀어. 은근히 또 다리가 멀어요. 아, 그새? 그 와중에 나를 노려?
Move! Move! Archers!
공병들의 힘을 좀 봐야겠구만. 어디서 쏴야 잘 쏜다는 소리를 들을까? 이쪽쯤인가? 이쪽이 시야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? 어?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?
Yeah! Everyone after me!
나오네? 살짝 쫄리시는데? 저거 뭐지? 인내심 벌써 떨어졌나요? 왜 좋은 위치 잡아놓고 다시 기어 나오시는지 모르겠네. 우리 애는 또 뭐하냐 이거? 왜 저기도 안 움직여? 저걸 기어 나오네요. 또 기어 나오면 안 되는 건데 이 친구.
Archers! Forward! Stand apart!
대충 여기 자리 잡읍시다.
Move! Forward! Move! Out forward! Soldier forward! Move! Move! Cavalry! Mount! Move! Yeah!
힘이 적당한 것 같아. 아군 지길 기다렸다가? 그건 나중 가서 내가 국왕일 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돌격 각인가요? 두 명만 쓰고 있는데 우리 애들. 애매하다. 병 돌격을 박아 넣어주기엔 살짝 애매하고, 어쨌든 병력 밀고 올라오니까 라인 좀 뒤로 뺄게요.
Move! Forward! Move! Move forward! Archers!
저걸 라인 뚫고 올라오네. 아, 좋아.
좋아. 헤드만 노리는 거야.
Charge!
공병은 냅두고 나머지는 돌격 박아주고. 다시 저기서 젠 되죠 지금?
Arrows! Archers! Bowmen!
위치 잡아주고.
Move!
아, 서부가 딴 애들이랑 싸우다가 병력이 갈렸나 보네. 아, 이걸 그냥 걸어오네. 뛰어와도 안 될 판국에.
Soldier! Cavalry!
아, 도망가는구나.
Everyone attack!
돌격해.
Go!
기마가, 승마가 얼마 안 되는구나. 말 타고 열심히 집 봐주는 수밖에 없겠네. 아, 나 지금 승용마 타고 있나 본데? 끝? 아, 근데 이거 맵 진짜 마음에 드네요. 그냥 못 보던 맵인데 이거. 풀어줘. 관계도 작업을 합시다 이거. 매력 쭉쭉 올라가죠. 고참 칼날의 자매? 이게 뭐야? 이런 게 있어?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병종이죠? 자매단 추종자? 이런 게 있어? 뭐지? 처음 보는 병종이네요. 이거 뭡니까 이거? 기마속공병이라고?
뭐 용병인가? 저거 여관에서 고용하는 용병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정예병력은 흡수하고 나머지는 버립시다. 먹을 필요가 없어요. 미늘폴드런. 아, 템 쏠쏠이 먹었죠 지금? 아, 근데 드루이모르성이, 아니. 나무가 없어요. 전투승마 좀 사고. 소연린 조랑말도 전투승마네. 해주시고. 8 올랐네. 승마가 아직, 75도 안 되는구나. 재장전 속도 빨라봤자 크게 의미가 없고 정확도 올라가는 게 낫겠죠? 과연 드루인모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? 우리 애들 빨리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200달이면 어렵진 않겠다. 내가 가리오스? <clears throat> 우리 국왕님 이길 수 있나 내가? 참보병, 제국보병. 아, 티어가 좀 높네요. 이건 굳이 내가 붙어서 싸워도 손해겠다. 어? 들어가실? 와, 이게 따라붙네? 와, 생각보다 멀리 있었거든요? 500군단 안 붙을 줄 알았는데 이거 붙어버리네요. 어? 뭐야, 나 이 맵 처음 봐. 이런 맵이 있었어?
Follow me!
그냥 돌격 박아버려도 이기는 거긴 한데.
아, 근데 11월 11일날 제가 주간 근무인데 연차를 쓰려고 했는데 아쉽게 제일 상급자랑 근무하는 날이라서 못 쓰게 됐습니다. 그래서 퇴근하고 와서 뜯고 몸단장을 좀 한 다음에 팬방송을 키도록 할게요. 그 한다고 한 그거. 노안몬인가 동안몬인가 팬방송을 조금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주병 돌격을 바꾼 건가요 이게 지금? 돌격 바꾼 박았나 보네. 아무튼 뭐 해보자고 투표를 해서 당연히 내 방에는 간신들밖에 없어서 다 노안몬이라고 놀리겠지만 단 한 명의 충신을 찾아내기 위해서 나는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. 너무 너무 아프고. 안돼 안돼 안돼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본 빼봐 빼봐 빼봐. 아, 잠깐만. 아, 미친. 개 아프잖아. 돌격. 병력 빼? 와, 씨, 이걸 병력을 빼네? 아, 안되겠다. 네, <clears throat> 우리 팀이 노안모는 이거 아냐고? 무슨 소리야? 뭘, 어떤 걸 알아? 자기 부하에게 병력을 기부해도 영향력이 온다? 알고 있지. 그건 알고 있지. 근데 사실 그냥 그것보다 군단으로 움직이면서 군단인 거 계속 유지해서 같은 군단에 소속된 애들 계속 공격 굶으면 내가 밥 논아주고 굶으면 내가 밥 논아주고 해서 영향력 무한회전 시키는 게 나아. 와, 맵 미쳤다 이거. 이런 맵이 있어야 보병이 엄청 싸움을 잘하지. 이런 맵 있으면 보병이 깡패지.
매력이란 능력에 대해, 아, 그러네. 영향력 뻥튀기, 영향력 얻으려고 매력 찍는 거기도 한데 사실. 아니지. 근데 매력퍽은 그냥 그 영주들 꼬시기 쉬워지니까 솔직히 바닐라에선 필수 아닌가? 대화에서 병력을 뺏고 기부로 병력 다시 주고 대화에서 병력 뺏고 다시, 아, 뭔 얘기인지 알겠다. 그렇게 해서 영향력 작업을 한다고? 그런 거 몰랐으면 몰랐지 알고 있으면 쓸 수밖에 없죠. 나 귀족마 탈 수 있어. 나 귀족마 탈래. 나중에 더 좋은 말 나오면은 또 바꿔 타야겠다. 딱 좋은 강철 수급이 애매하긴 한데 나중 가면 뭐 썩어 남아 돌겠죠. 일단은 분목을 좀 사고 여기서 나무 좀 사갑시다. 순식간에 영향력 많이 넘어간다고? 아, 근데 결국 그런 것도 다 노가다잖아. 나중에 방송 안 킬 때 한 번씩 해야겠다. 내 병력이 좀 깎였어요 지금. 그리고 나 티어 올랐나 본데? 그러네. 그러면 병력을 더 모아야지. 티어가 올랐으면 얘네들 아부코메르까지 먹네? 하긴 지금 서부군단 잘린 상태라 이참에 서부 쪽 땅을 좀 뺏어 오면은 좀 쏠쏠할 듯? 그치? 필요한 만큼 노가다 하면 되지. 아, 보병을 조금 쓰긴 써야 되는데 보병이면 바타니아 보병을 쓰는 건 나쁘지 않죠. 솔직히 군단병을 쓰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현재로선 서부랑 전쟁 중이니까. 아, 맞아. 퇴근하고 11월 11일 날 퇴근하고 와서 밥도 먹어야 되는구나. 그럼 밥을 좀 주문해서 챙겨 먹으면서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사 먹으면서 흰방을 좀 합시다. <clears throat> 맞아, 영향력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. 나중 가서는 진짜 막 몇백씩 거부하는데 몇백씩 막 1000, 2000씩 들고 하니까. 아부코메르 먹기 싫어. 이거 번영도 극혐이야. 금방 먹겠네. 이거는 냅둡시다. 이건 볼 필요가 없다. 아, 블란디아 보병, 아, 하루고트 투기가 있네요. 투기 관전해서 넘겨. 뭐 줌? 장갑? 사슬장갑을 줘? 오, 니아센. 좋아요. 그래서 나한테 사슬장갑 들어왔어? 들어왔네. 들어오긴 하네? 웬일이요? 와, 근데 이제는 전리품을 팔아도 좀 쏠쏠하다. 벌이가 고급템들이 많이 드랍되게끔 바뀌었나 보네. 근데 말은 더럽게 비싸지고. 비싼 말이 추가돼서 돈 수급을 좀 원활하게 풀어준 느낌이 있긴 해요. 그리고 나 귀족칼로 바꿔. 단순한 단궁 대물림? 사냥용 말. 아, 이거 아직도 못 써? 됐네. 이거 단순한 단궁은 버리고 귀족칼 낄 수 있죠. 꼈지 지금. 아, 이제는 좀 귀족칼을 껴야 좀 화살이 잘 들어가지. 나 귀족칼 아니었구나. 아, 차라스 먹고 싶긴 하네요. 차라스. 사실 저기가 발전이 잘 되는 도시는 아니지만 <laughs> 그랬을지도? <laughs> 그랬을지도 몰라. 아, 이거 도와줘야겠다. 안 되겠다. 나 이거 잡아 먹을 거야. 너네들이 선공이지, 이건.
Soldiers!
쟤네들이 선공이야.
Forward! Troop!
그러면
Move! Horse forward! Archers!
나 공병 개 많거든? 그것도 다 귀족 공병이라고 이거.
Move! So form a shield wall!
어? 맵이 머네? 오다가 다 죽겠네, 이 정도로 멀면. 어?
Yeah!
근데 왼쪽이 살짝 시야가 떨어지네요. 저 위치가. 저기 내리막이네. 시야 가린다 여기. 여기까지 진출할 필요 없겠다 그럼. 여기서부터 찍읍시다.
Archers! Move!
한 이쯤부터?
Archers! Forward!
어? 저거냐? 아, 한 마리 남아있던 거? 아, 이거 투구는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시청자분 중 이제 어떤 투수분이 이제 그 미션을 <laughs> 풀어가지고 후원하시면서 투구 쓰지 말라 해요. 고통받으라고 그렇게 단신들이 너무 많다 이거야, 내 방송에. <laughs> 그 바람에 투구 없이, 그리고 귀족은 이제 내가 직접 영웅을 만들어주는 클랜만 또 사용하라고 이제 미션이 또 들어와서 귀족 클랜만 사용하게, 귀족 클랜 만들어서만 쓰기. 그러니까 영입을 할 수가 없어, 다른 클랜 애들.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엔 처형 메타로 갈 수밖에 없거든. 근데 이 사람들이 처형까지 뭐 미션으로 막아버릴지는 모르겠어. 근데 어쨌든 내가 먹고 살려면 <laughs> 처형 메타로 갈 수밖에 없다. <laughs> 나 천통을 빨리 하려면. 안 그러면 이 멍청한 방랑자용 클랜들 믿을 수가 있어야 말이지. 걔네들 언제 4tier 되고 5tier 돼서 클랜원 3명, 4명씩 부대를 굴려. 안 돼! 아, 이거. 얘네 왜 블란디아 병종이냐? 돌격. 보병도 돌격. 아니, 날 노려, 이걸? 역시 말 타고 활 쏘는 것만큼 저 능력치가 빨리 오르는 게 없어. 아, 보내줘. 보내줘, 보내줘. 어? 와, 드루지네크가 있어요. 명사수에 고티어만 있네. 안 먹을 수가 없어. 다 먹어. 그러면 일단은 용맹한 칼날자매 이거 뭐냐? 처음 보는 병종인데. 일단 뭔지 모르니까 챙겨. 좋아 보이니까 챙겨.
승마가 올랐죠? 탈 것의 구매 및 판매 조건이 더 좋아집니다. 말을 탄 보병이 부대 속도를 30 증가. 아, 이건 나쁘지 않다. 대형 내 근접기병대의 속도 피해 추가. 아, 근데 이거 탈 것의 구매 및 판매 조건. 하긴 돈은 무한수급이 가능하니까 대장질로. 돈에 연연할 필요는 없어졌나 이제. 수송 능력보단 이걸로 갑시다. 그래도 우리 애들 빨리 돌아다니는 게 낫지. 그래서 아부코마 먹었네요? 웬일이야? 나줘. 안 되겠죠? 수액 4시간 동안. 야, 원래 링거 맞고 그 수액 맞으면은 원래 존나 상쾌한데? 개상쾌한데? 없던 기운도 생기는 게, 원래 수액이 없던 기운도 생기게 만드는 게 수액인데? 아, 독감 맞네. 너 아프댔지? 오늘 언제까지 방송하냐고요? 일단 오후 방송이니까 저녁 한 5시, 6시까지는 이제 저녁 먹기 전까지 방송을 하고, 저녁을 먹은 다음에 조금 쉬었다가 다시 방송을 키도록 할게요. 오후에는 조금 이렇게 막 빡세게 꽉꽉 채워서 한다기보단 좀 널널하게 이제 플레이 하는 거라 조금 <laughs> 쉬었다 하면 안 키죠. 킬게. 오늘은 킬게. 믿어봐. 킬게. 키면 되는 거 아니야. 아, 잠깐만. 이거 대장간 한번 들어봐. 별로 템이 별게 없네. 투기장. 이거 마루나스 쪽 투기장이면 나 들어갈래. 허슨프리 4,000원짜리. 양손검 좋아요. 어? 잠깐만. 다 우리 애들이네? 영웅 컷. 카빌. 아이고, 느려버렸죠? 수바나 있다. <clears throat> 이러면 아, 수바나. <clears throat> 마지막까지 살립시다, 수바나. 아, 봐봐. 귀족전사한테 털리잖아. 어? 미션이 올라왔네? 어? 아, 이거 미션 뭐죠, 갑자기? 왕 되기 전에 귀족 30명 처형하기? <laughs> 좋아. 왕 되기 전에 귀족 30명 처형하기 미션 받습니다. 왕 되기 전에 30명.
스바나? 아씨, 맹구스가 이겼네. <laughs> 그죠? 저도 귀족 전사한테 저도 털렸죠? 야, 여기 뭔데 11만원에 있어? 나 이거 대장질 할래. 양손검 4tier가 1, 2, 3, 4. 이거 아니었냐? 이거 아니었나? 긴팔크스칼날. <laughs> 어허, 3tier한테 털렸다니. 그냥 그렇게 된 거지. 져준 거요, 내가. 스바나 믿고, 우리 와이프 믿고 져줬더니 맹구스가 이겨버렸네. 대추. 이거 만들어 보슈. 수시. 와이프가 이길 줄 알았지. 설마 질 거라 생각을 했나. 그 다음 세우는 자, 그러면 왕국 세우기 전에 처형 30마리면 일단 용병 애들도 귀족으로 간주하는 거임? 아니겠지? 용병들은 아니겠지?